카바 스마트 대시보드 터치 스크린, 텔사 모델 Y 삼 하이랜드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프리 에어 벤트 카메라, 팔 점 팔 인치, 이십삼만 사천이백 원, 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카바 스마트 대시보드 터치 스크린, 텔사 모델 Y 삼 하이랜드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프리 에어 벤트 카메라, 팔 점 팔 인치, 이십삼만 사천이백 원, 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카바 스마트 대시보드 터치 스크린, 텔사 모델 Y 삼 하이랜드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프리 에어 벤트 카메라, 팔 점 팔 인치, 이십삼만 사천이백 원, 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카바 스마트 대시보드 터치 스크린, 텔사 모델 Y 삼 하이랜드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프리 에어 벤트 카메라, 팔 점 팔 인치, 이십삼만 사천이백 원, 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카바 스마트 대시보드 터치 스크린, 텔사 모델 Y 삼 하이랜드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프리 에어 벤트 카메라, 팔 점 팔 인치, 이십삼만 사천이백 원, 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